할머니, 안녕하세요.
얘 뭔 사진을 찍어?
<laughs> 광주 케이비에스에서 왔어요.
케이비. <laughs> 이게 따라에 빨래한 사람 찍어? 예.
아니, 왜 세탁기 놔두고 여기 손빨래 하셔요?
아, 물이 열고 줬는데 세탁기요? 물 열고 줬 놈 놔두고?
아,
저리로 가라고?
아,
아, 물 열고 줬는데 우리 마을 같이 물 열고 줬 데가 어디가 있는가 봐봐. 야, 요 또랑물 저 아래까지 하는 있어.
어,
동네의 온갖 것들을 다 요 또랑에서 씻친디요. 양 온 세상 근심도 여기서 싹 다 씻어내보면 좋겠네요.
너네 농약하고 뭐하고 하고 이제 마지막 목욕하고 씻는 것이지. 이제 오늘 일은 끝났어. 이제 저녁에 밥만 먹으면 끝나.
그게 요 빨랫줄에 일복 딱 늘어놓으면은 오늘 하루도 잘 마쳤다 하는 뿌듯한 마음이 든답니다.
좋은 세상이라 이러고 빨래도 그냥 주물러 놨다 늘 늘었다가 말이면 입은다게? 옛날엔 그런 단게 풀이 갖고 데리고 있어 있고 그랬다니까.
아,
저녁에 바람 치고 이러고 뭐 그런 게 말라갖고 내일 또 입고 일이요.
밤낮 없이 한시도 마를 새가 없는 엄니들의 일복. 수없이 젖고 또 젖음서 만들어온 엄니들의 인생 속으로 마실 갑니다. 저 산등성이가 구렁이 타겠다고 해서 구렁굴재라건디요. 그래서 그런가 요 마을도 천살이 넘는답니다. 에이고 엄니들,
아,
놀기만 해도 짧은 세상이란디 뭔 일이요라고 끝이 없단가요?
말도 잘해. 노래도 잘하고. 우리 건데 내가 덕 보려고 지금 갖고 왔어.
아, 덕 보려고요?
음, 그래야지 혼자 깔라면 이거 하루 종일 깐디 여러 까면은 금방 까잖아요.
음. 다 이렇게 도와주러 나오셨나 봐요.
아니야, 놓은 게 요 시연이 그는 정진함 나왔지.
<laughs> 아, 네 까로.
신경 신기 왔지?
오메, 마늘 쪼갠 거 다 나오네.
그게 우리 마늘 테레비 나와.
마늘 엄청 써있네.
부지런 찍으라고.
영감 할머니들 말한 거 나왔대요.
그러면 마늘 가실 때 내가 한 주먹 줄게.
아, 주실라고요?
응.
우리 할머니들 고생했는데.
에이구, 주면 좋아라 그러면서.
괜찮아요. 시골에 왔은 게.
안 오라고 했지, 박주공이하고 이장하고.
마늘만 출세할 것이 아니라 우리 엄니들도 몽신 찍어갈랍니다.
석양에
온갖 것들 키워내신 귀여운 분들이신게요.
꼬치를 시방 옥상에다 하나 내려놨어.
얼굴이 그냥 쭈그렁쭈그렁해갖고 안 이쁜 사람들이 나온디 우리가 늙어갖고 꼬비시잖아. 근데 그놈을 찍은 게 그, 그렇다 그 이야기지.
음.
음, 아 찍지 마이.
그래도, 그래도 보면은 어때요?
<laughs> 아 재미지기는 한디.
어이, 엄니들이 오라고 내남 없이 서로 돕는 것을 보면은 도시 사는 깍쟁이들도 보고 배울 것 아니요.
다음날 날 받아갖고 오시시오. 그러면 우리가 집에 뭔 요리랑 조금 하고.
음에 저거 저 오네 이장터 저, 저 사람이 말자리요. <laughs> 저 둘 인자 오네.
아따, 우리 부녀회장님 기다렸어요.
그랬어요?
<laughs>
네, 고맙습니다. 얼른 찍어보러 찍으려고.
예. 아따, 다 이제 모, 모이시나 봐요, 다들.
네.
아.
시간이 되었네요.
<laughs>
어메.
아, 또, 또 뭐 일할 거 가져오셨나 봐요.
뭐한디 막, 어? 고추 따듬으려고.
아, 다 같이요?
어.
음.
거기서 한 차댕이는
헤이, 우리 엄니들 금방 마늘 깠는디 인자는 또 고추 따듬어야겠네요. 허리 아프게.
누가 다녀 갔다고. 괜찮아요.
아 여러이 하니까.
여러 게.
어.
아주.
혼자 하면 힘든디 여러이 하면은
내일 다 하고 온 게 잘하지요.
음,
어.
아, 인력 일같이 잘하지.
그런 거가 좋잖아.
그 여기는 넘이 없어. 남이 없어.
우리 부락은
다 자자일천이요.
다 일가다
타성이 없고 전부 여시만 살아요.
일가 타성이 없어.
여시.
여기 계신 유재들이 다 일가 친척들이라 따져봐야 그 집이 그 집이라 뭐이든 여라고 나눔서 사신답니다.
저거 할아버지 안 계시죠? 머리 하얗고 크고 그 양반.
음.
우리 종가 <laughs> 우리 요 종가댁이 어르신이요.
어르신 안녕하세요. 예, 쉬고 계셨나 봐요. 음. <laughs> 어째 여기는 어르신들이 많이 없으니까 조용하네요.
아, 노, 노인, 노인들만 계신데 얼마나 뭐,
몇 가구 안 살아요?
그럼 한 이십, 한 오백 개 안 돼?
음.
컵도 싸고 다 쳐보고 없어?
제가는 마을이 뭐다 한마음 한뜻이라 대소사마다 빠짐없이 모여갖고 내일맹이로 힘을 못한답니다.
그 지금도 매년 이번에도 엊그저께 그 작년 팔월 십오일 하는 것식으로 매년 팔월 십오일 날도 우리가 이런 식으로 매년 요 풀을 비고 이거 한번 잠깐만 이거 한번 봐주세요.
헤헤, 참말로 지 가족도 한자리에 모이기 힘든 세상이 온 마을 사람들이 다 못했네요.
우리 마을이 이렇게 화목한 마을이에요.
음.
우리 그리고 정선 영감님 계시지만 우리는 여씨 집안으로 해서 여기가 지금 이십이 대까지 쭉 내려버렸어요. 직손으로. 우리 마을에.
아, 이 마을에서요?
그렇죠. 이제 우리가 여씨들 집성촌이고 진짜 우리 여씨들이 자부심을 갖고 있죠.
그러니까 역으로 시집온 엄니들도 성씨는 다르지만은 서로 한 가족이나 마찬가지로 끈끈하게 지내신답니다.
예, 안주요. <laughs> 술안주 해드려야지.
음. 할머니, 제가 대신 갖다 드릴게요.
예, 고맙습니다.
예.
<laughs>
그러면 시원한 놈 있게.
아, 이 어르신 안주 배달 왔습니다.
아, 고마워.
<laughs> 예. 음.
요 한 잔.
어, 시원한 놈.
예.
한 잔 일단 해봐.
어우.
이러고 그냥 밥그릇으로 그냥 한 잔씩 해버려야 돼.
음.
시원하게 이거 봐.
아유, 어르신 잘 마시겠습니다. <laughs>
아이고.
어, 작가 요놈 갖고 가서 어머니하고 같이 해잡사. 에?
아, 이거 <laughs> 마늘 주, 주실라고?
네.
음. 아, 그러면
나 사진 많이 찍어줬으니까 좋아. <laughs>
요라고 인정 많은 어르신들이 많은 게 요 동네는 날로 좋아지겠네요. 아이고 매 연세도 많으시겠는디 어쩐 일로 우리 할매 등보다 더 굽은 깔끔하게 요라고 오르고 계실까요?
할머니 집 왜 이렇게 노, 높은 데 있어요?
<laughs> 몰라. 손 다쳐갖고 신경이 머리 올라가고요. 저기 저 말소리 안, 안 들려.
할머니 집은 산 꼭대기네요.
에이구. 힘든다는 게 우리 집 올라오려면. 아이고, 더 이런 데서 살고 있어요. 배운 게 아무것도 못해. 아침 대저로 꿈쩍 끌면 저희 때는 아무것도 못해. 연어 먹으라, 뭐, 뭐, 뭐 먹으려고.
예, 건어 먹을게.
그래요.
산꼭대기 집이라나서 누가 인형 만나러 온다 그러면은 미안한 마음이 먼저 드신답니다.
할머니, 더운데 아침부터 일 갔다 오셨어요.
어이. 아들은 못 오게요. 근데 여가 있은 게 팥이 여가 있은 게 해야지.
음.
저 밑에가 집 좋은 놈 있어. 근데 그놈 팔아먹어 버렸어. 그리고 내가 여기다 집을 지었어. 저 그 밑에 집이요. 여, 여기서 잘 안 보여. 더 들어가야 보여. 저 대박 밑에 큰 집이요. 그 집이 우리 집 있어.
음.
집도 팔아먹었어 영감이.
어, 저 아랫집이요?
그래요.
음. 뭐 하다 그렇게 다 팔아먹었대요?
노름이 갖고
영감님이 집안 살림살이는 뒷전이요 엄한데 정신판통에 오다 오다 요 몬당으로 오게 되었답니다.
음.
내가 벌어갖고 집 졌어. 공장이 돼 임선. 손도 일어나고 다쳐갖고 이러고요. 기계 속으로 들어가 버렸어. 손가락 깨졌어. 시간 되나. 영감이 와보도 아니여.
어.
와보도 아니여.
왜 영감님인데 한 번도 안 봐봤대?
아이고 몰라. 어, 그거 세 사람 못하고 골이 미쳤지.
바깥에서 이러고 저러고 온 소리가 들리도 자식 다섯 거쳐놓고 살으니라고 영감님 원망을 새도 없으셨다니요.
이게 거기서 얻음선 나 없다고 얻었대야. 나 없다고. 나 없다고 얻었어. 근데 와서 보니까 내가 있잖아. 그리고 각시보러 뭐라고 안 했어. 뭐라고 뭐라고 그냥 지가버지가 잘못한디.
음.
여기를 찾아와서 그래 오인하고 했었네. 있어. 어쩔 수가 있까니.
그저 혹간 죄될까 싶어서 어디 털어놓도 못하고 가심 속으로만 삭품서 자식들 힘으로 사셨더랍니다.
다 손지들이 단게. 아들 손자 딸 손자 다기. 둘둘이에요. 둘둘.
영감님 사진은 안 걸어놨어?
영감님 사진? 아 못해 그러나.
<laughs> 음.
속상한데 못해 그러나. 생각하면 마음은 아프고 우리 자녀들이 잘한 게 걱정 없어.
그래도 자석복은 있었던가 속썩이는 놈 없이 뭐다 자석 놓고 잘 산게 그것 보는 재미로 사신다니요.
나는 이제 죽어도 걸린 것이 없어. 지기들도 자녀들 애기들 다 낳았어. 아들 둘 딸도 딸도 나고 아들도 나고 다 낳았어 자녀들이.
음.
못난 놈이 하나도 없어. 나는 이제 죽어도 걱정 없어. 잊어버려.
인자 지난 한숨일랑은 털어불고 손지들 재롱범선 좋게만 살으세요.
안녕하세요, 할머니.
그 뭐다요?
카메라예요.
뭘 이쁜 거 갖고 오셨네.
<laughs>
응? 어디서 오셨느냐고.
아주 광주 케이비에스에서 왔어요.
어머나, 광주 K, 광주 케이비에스 뭐, 뭐 마실돌기?
어, 맞아요.
음. 세상에, 어머야, 월평에도 그런 일이 다 있네. 페인트칠 좀 하고 올 걸, 얼굴에다가.
왜요?
그래요, 이쁘게 나오지.
아.
<laughs>
<laughs> 근데 어째 회관에 사람이 많이 없네요.
오늘 요새 시방 이제 날이 비가 오다가 비가 안 온 게 지금보다 이제 판매로 될 간이라고 그 없지 이제.
아.
비 그치고 나면 고추 따야 되지. 깨, 깨비다가 털어야 되지. 그거 좀 깨비다가 묶고 난리 아닙니까?
음. <laughs>
힘들어. 고추 말리울라니 뭐 하려니. 그래 지금 아주 눈을 불을 켜고 지금 사람들 댕길 거예요. 밭으로 논밭으로.
아.
비가 하다 오락가락에 싼 게 빛만 났다 그러면 다들 이런이라고 야단이란디요. 근데 어째 엄니들은 이라고 한가하시대요.
이게 나는 암 수술하고 암센터에 입원해 있고, 우리 집 영감님은 뇌 수술해갖고 또 정신신경과에 입원해 있고 한 통에 둘 다 병원 씻어지고 한 달에 퇴원해가지고, 아이고 둘 다 아픈 사람들끼리 골치 아파요. 동산 때 커피 마실래요? 커피? 그럼 두 개 탈까? 우리 동산 때 요거 잡숫고, 요거는 우리 피디님 잡숫고.
아우, 할머니 잘 먹을게요.
예, 맛있게 잡수세요.
예.
그것밖에 없다. 여와도. 경로당에 오면 뭐 있어야지.
아.
근데는 밥할 때 오면 밥이나 같이 먹고 하는데 누구라도 오면.
음. 잘 먹을게요.
몸 불편하다고 가만 안 거 있으면은 희마리가 더 없는 것 같고 그래서 회관서도 그저 노는 법이 없답니다.
지금 쌀이 이게 좀 오래돼갖고 벌레가 이랬어. 그래가지고 신은 밥에가 누룽지 해놨다가 이 심심하면 이걸 이대로 씹어 먹기도 하고 그래요 우리가.
품만 들이고 힘들잖아요.
아이고 힘드는 걸 합니까? 재미로 하지 동네에서. 이런 거 힘든다고 생각하면 아무것도 못하지. 근데 나는 이제 멀리는 뭐 일하러 다니는 거 못하니까 해관에서 이런 게는 해놔야지. 그래도 무엇이 되지.
음.
<laughs> 누구라도.
<laughs>
광주떡은 저그 경상도서 오셨단디요.
전국 방방곡곡 댕김서 오만 일을 다 하다가 요 마을에 터를 잡았답니다.
씨, 먹고 살라고 전라도까지 왔지. 벌어먹고 살라고. 벌어먹고 살라고 왔지. 뭐 딴 게 있겠어요, 이런 사람들이.
음. 타향살이와 함께 많이 힘드셨겠어요.
아이고 말도 마시오. 힘드는 거야 뭐. 어디 가가 그 말을 다 해. 이게 뭐래요?
너희든 처음에는 다 낯설고 힘든 법이랍니다. 차차 세월이 흐른 게 타향살이도 전질만 하더라네요.
이거 저다 넣으면 되겠다. 금방 했는 거니까. 바삭한 거 좋아하면 이거 안, 안 좋고 한번 잡숴보셔.
아, <laughs> 노릇노릇하게 잘 구웠네요.
예, 근데 <laughs> 참 잡숴보셔 있던가.
잘 먹을게요. 예.
와갖고 드릴 게 그거밖에 없네.
음, 맛있네요.
고소하지?
음.
응, 맛있어.
이것도 기술인가 봐요.
예, 진짜 이거 기술입니다.
<laughs> 음.
아무나 못해. 이거 뭐야, 뭐 메이크 제품이 다 나오고 못 믿어요.
광주떡에 한때는 거동도 못 하실 정도로 병이 위중하셨는데요. 그때 마을 어르신들이 큰 힘이 돼 주셨더랍니다.
내가 아프니까, 많이 아프니까 동네에서 모두 나를 챙겨주니까 그게 위로가 된다고 아픈데 나한테.
음.
동네 사람들이 모두 다 맛있는 거 와갖고 먹으라고 자꾸 내놓고 자꾸 추구했으니까 그래 나 생각하고 이런 사람도 있는데 이런 사람들 때문에도 안 죽어야지 싶은 생각도 들고 그래.
그저 많이 써주기도 하고 막 자기에 맞으면 이제 당연히 있지. 자기가 좋은 게 좋은 게 그러지.
음.
그리고 젊은 사람이 아픈 게 그런 병, 해별 그런 나쁜 병 걸려갖고 그런 게 안 되었지.
음.
예.
사방간대로 댕김서 온갖 사람들을 다 만났어도 진짜 사람 냄새는 촌동네 인심에서 나더랍니다.
그래도 재밌게 살았어요. 여기 와서 사는 거 같이 그래도 살았어.
음.
여기저기 댕기면서 뭐 또 농담도 하고 할머니들 만나갖고 얘기도 하고 정 붙이고 살잖아요 이제. <laughs> 여기가 나는 제이 고향이에요 이제는.
아.
치료고 하면은 딱 중간 시장에서
시상에다 물어본 게 맘 편하고 몸 편한 곳이 바로 고향이더랍니다.
팔고 그러는데.
대대손손 모여서 한끈에 하는 재미는 잊어버린 것 같은 요즘 세상. 돕고 돕는 손길 속에서 또 주고받는 말 속에서 사람 사는 진진한 재미를 알 수 있더랍니다. 오늘도 어르신들께 많이 배워갑니다.